나도 부자가 되고 싶다. TV 돈방석. 돈 버는데 도 같은 사장님들의 비법을 파헤쳐봅니다. 어른이면 어른, 아이면 아이, 남녀노소 모두 좋아하는 우리나라 대표 영양 간식. 여러분도 좋아하시죠? 바로 누룽지! 막 나온 따끈따끈한 누룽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이 누룽지로 돈방석에 앉았다는 오늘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저희는 9가지의 누룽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돈방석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아간 곳은 오랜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지역으로 관광자원이 많아 사시사철 찾는 이들이 끊이지 않는 전라북도 완주군입니다. 사장님을 비롯해 많은 직원들이 함께 누룽지를 만들고 있다는 이곳.
어, 여기 사장님이 누구세요?
아, 네, 전데요. 제가 이 가마솥 누룽지로 돈을 좀 벌고 있습니다.
누룽지로 대박났다! 정지혜 사장님! 누룽지를 만들어 판매한 지는 약 6년. 식당을 오랫동안 운영하던 사장님이 경쟁 치열하다는 누룽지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누룽지가 만들어집니다.
꾸준한 매출을 기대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도전하였지만 사장님이 찾는 그 맛을 잡기란 쉽지 않았다는데요.
맛이 없어서 그럴까 생각 끝에 제품들을 제가 요렇게도 구워보고 저렇게도 구워보고 이것도 첨가해보고 저것도 첨가해보고 한 1년 동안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노력을 조금 많이 한 것 같아요.
쉽게 생각한 사업은 아니지만 좀처럼 자리 잡기가 힘들었던 사업 초반. 1년간 누룽지를 만들고 버리고 또 만들기를 반복 또 반복하며 새로운 누룽지 맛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사장님이 찾았던 그 누룽지의 맛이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장사에 잔뼈가 굵었다고 하지만 처음 도전에는 늘 두려움이 있기 마련. 그러나 사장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밥이다 보니까 물 양과 온도 차이에서 맛이 조금 달라지긴 해요. 그래서 조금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밤 무려.
네.
뭔 차이, 어떤 차이 때문에?
질어도 누룽지가 좀 딱딱하고 맛이 없고요. 너무 돼도 식감이 부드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 중간의 맛을 좀 찾기가 조금 힘든데요. 그게 저희 집만의 비법이에요.
오래 두어도 딱딱하지 않고 바삭한 식감의 누룽지가 이제 만들어집니다.
누룽지의 바삭한 식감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재료. 무주와 완주에서 공수해온 좋은 잡곡들이 사장님을 기다립니다. 들어가는 재료도 세 가지라 합니다.
사장님이 현미를 살펴봅니다.
저희가 현미, 백미, 찹쌀 요 세 가지로 누룽지를 만들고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쓰시는 거예요?
저희가 하루에 요게 20kg 기준인데요. 8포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
8포?
네.
그러면 누룽지를 그 8포를 얼마나 만들어요?
현미는 500g 기준 200팩, 가마솥 누룽지는 600g 기준 50팩 이상 만들고 있어요.
와, 그러면 양이 많은 거예요?
조금 많은 거예요. <laughs> 조금 많이 벌어요.
돈을 많이 버신다고?
<laughs> 매출이요? 지금 월 5천 정도? <laughs>
누룽지로 월 매출 5천만 원! 누룽지 하면 이거죠. 팍팍 긁어서 만드는 구수한 맛의 가마솥 누룽지. 고소한 그 누룽지 맛을 만들기 위해 사장님이 바빠집니다. 먼저 쌀을 씻는 것부터 시작!
저희 백미 80%하고 찹쌀 20% 섞어서 가마솥 누룽지를 만들고 있어요.
아, 찹쌀이랑 백미랑 섞어서?
백미와 찹쌀을 준비했다면 이제 이것이 나와야겠죠. 바로 사장님이 직접 만든 무쇠 가마솥. 아니 현대식 가마솥.
누룽지 제작용 솥이 보입니다.
바빠도 뭐 시중에 나오는 제품이긴 해요. 좀 잘랐어요. 저희가 좀 편하게.
잘랐어요?
<laughs> 네. 좀 솥이 무거워요. 저희가 좀 너무 얇은 솥은 이 맛이 나지 않고요. 좀 두께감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겁다 보니까 저희가 조금 제작을 했어요.
아, 직접 제작한 솥단지에 누룽지를 만드시는구나.
어? 근데 저거는 그냥 밥 아니에요? 아까 백미랑 찹쌀 준비하시지 않았나요?
지어 놓은 밥도 넣고 쌀이랑 찹쌀도 같이 넣으시는 거네.
응. 아.
아, 밥이요? 저희가 이 가마솥을 하다 보면 밥이 요렇게 또 나와요. 나와서 이거를 모아서 저희가 생쌀하고 비율로 섞어요.
아, 그러면은 따로 밥을 만드는 게 아니고?
네.
밥과 불린 쌀, 찹쌀을 잘 섞어주고 두껍고 넓은 솥에 고르게 펴줍니다. 적당한 양을 넣어야만 고른 두께에 적절한 바삭함을 지닌 가마솥 누룽지가 완성된다고 하네요.
요렇게 앉혀놓고 20분이 지나면 저희 가마솥 누룽지 한 판이 나와요.
약 20분 후 가마솥 누룽지가 완성이 되면 2차 작업에 들어가는데요. 솥단지에 눌러붙어 만들어진 누룽지는 남기고 윗부분에 지어진 밥은 주걱으로 잘 걷어냅니다. 이렇게 걷어낸 밥은 다시 가마솥 누룽지를 만들 때 사용된다고 하네요.
솥단지에서 밥을 덜어냅니다.
여기서 나온 밥을 요렇게 분배를 해서요. 여기다 생쌀을 밥하고 또 비율을 맞춰서 앉힐 거예요. 아까처럼.
아, 이게 밥이 계속 돌고 도는 거네요.
그 시절 할머니께서 만들어주셨던 그 고소한 숭늉의 맛을 만들어내기 위해 밥과 생쌀 그리고 찹쌀을 함께 섞어 숭늉의 그 깊고 진한 맛까지 살리게 되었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고 끓여 먹으면 더 맛있는 사장님의 가마솥 누룽지. 어마어마한 크기에 놀라지 마세요.
짜잔! 요렇게 해서 한 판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고소한 가마솥 누룽지도 완판! 사람들의 입소문은 대박! 아침 식사용, 간식용, 후식용 할 것 없이 간편한 식사 대용으로 각광받고 있는 사장님의 고소한 누룽지.
이렇게 찬바람 날 때는 가마솥 누룽지가 조금 더 많이 나가는 편이고요. 저희 누룽지는 요거를 커피포트에 끓여가지고 숭늉처럼 드셔도 되고요. 또 이제 차처럼 그렇게 드셔도 좀 소비자들이 많이 좋아하세요.
주로 끓여 먹는 용으로 많이 판매된다는 가마솥 누룽지는 적절한 크기로 잘라 바로 고객에게 전해집니다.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잖아요? 배가 부르죠?
완성된 누룽지를 포장합니다.
저희는 이제 이렇게 나오면 건조를 시킨 후에 바로 포장을 해서 당일 배송을 또 택배로 보내거든요. 그래서 지금 준비 작업하고 있어요.
빠른 배송은 필수! 맛있는 누룽지의 맛을 선보이고 싶어 하나하나 모든 작업에 신경을 쓰는 사장님은 매일 도정 작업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도정을 할 건데요. 저희가 국내산 무주쌀하고 완주쌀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왕겨만 벗겨와서 저희가 1차 도정을 해요. 근데 3분도로 도정을 지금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쌀 도정 작업에 있어 중요한 것은 쌀에 남아있는 영양소 파괴를 막고 다양한 무기질과 비타민은 그대로 살아있도록 하는 것. 누룽지 만들 때 도정 작업은 필수예요. 그런데 왜 3분도 도정을 하는 건가요?
다른 데는 5분도 7분도 이렇게 도정을 하는데요. 저희는 마른 3분도라 하지만 쌀에 현미에 쌀눈이 있어요. 혈압 당뇨 있으신 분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쌀눈에는 정말 좋은 영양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걸 최대한 살려서 저희가 누룽지를 만들고 있어요.
원재료의 가장 좋은 상태를 찾아라! 끓여 먹는 가마솥 누룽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맛을 지닌 누룽지들도 인기가 참 많아요. 쌀과 찹쌀뿐만 아니라 현미 등 다양한 곡물로도 밥을 짓습니다.
이렇게 밥을 하는데 1시간 15분 정도 걸리는데요. 요 밥을 가지고 이제 현미 누룽지를 만들 겁니다.
사장님이 판매하고 있는 누룽지 종류만 해도 총 9가지. 고객들의 입맛과 취향에 맞는 다양한 맛의 누룽지를 만들어내기까지 시행착오와 실패도 많았다고 합니다. 누룽지 기계를 이용해 찍어내는 작업을 할 때도 밥의 양과 불의 세기, 그 어느 것 하나 놓쳐서는 안 되는 과정들의 연속인 거죠. 현미의 고소함이 그대로 담긴 바삭한 현미 누룽지도 완성됐습니다.
금방금방 되네요.
네, 저희가 5분에 12개씩 나오고 있어요.
와, 5분에?
네.
그럼 5분마다 돈이 벌리는 거예요?
네. <laughs>
5분에 12개씩 누룽지가 그냥 찍어져 나오니까 정말 5분마다 돈을 버는 거네요?
어유, 직원분들도 정신없는 거 보세요.
아, 그나저나 누룽지가 먹고 싶다. <laughs>
나도.
다양한 맛의 누룽지들도 완성이 되면 바로 건조 단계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건조시켜서 1시간 정도 건조시키고 이제 소포장 할 거예요.
아, 이렇게 생산하자마자 바로바로 포장을 하시네요, 다.
예, 예. 이게 또 숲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바로 포장한 작업으로 바로 들어가요.
오직 쌀과 그 밖에 잡곡만 들어가는 사장님의 9가지 맛 누룽지. 여러분은 고르기만 하세요. 맛은 사장님이 자신 있다고 하네요. 먹기 좋은 크기로 포장하고 본연의 누룽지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정직하게 만드니 맛을 대하는 고객들의 반응도 폭발적입니다.
온라인 판매가 좀 많이 나가고요. 저한테 개인 택배 주문하시는 분, 또 매장에 오셔서 사가시는 분도 있고요. 슈퍼 납품하시는 업자가 또 따로 있고요.
그런 쪽으로는 대량으로 이렇게 고정 납품을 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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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변함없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누룽지에 올인하고 있는 사장님의 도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9가지 맛도 부족해 또 다른 맛의 누룽지를 만들기 위해 연구하는 것도 부지런히 한답니다.
지금 저희가 신제품 개발을 좀 하려고요. 현대인들이 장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좀 장에 좋은 누룽지를 만들어 볼까 하고 지금 신제품 개발 연구 중입니다.
아, 신제품을.
예, 예.
아, 요즘 현대인들 좀 안 좋으니까.
예, 예, 예.
뭐 식사 대용으로도 많이 찾을 수 있겠어요.
그렇죠. 식사 대용으로도 많이 찾고요. 요즘 현대인들이 저희가 이제 소포장돼 있어서 이제 가지고 많이 다니시면서 드시는데 조금 더 다른 맛, 다른 건강식품, 건강에 좀 누룽지가 또 뭐가 있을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장님이 만든 고소한 누룽지를 맛본 사람들에게 똑같은 맛이 아닌 새로운 맛을 선보이고 싶은 사장님의 욕심은 오늘도 끝이 없어 보이네요.
저희 소비자들하고 좀 오래오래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이 맛이 변하지 않도록 제가 조금 더 노력해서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오래오래 돈을 긁어 모으시려고.
그건 아니고요. 좀 우리 소비자들하고 평생 같이 가길 바람입니다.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만들기 위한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돈보다 고객의 마음을 헤아리고 싶은 사장님의 따뜻한 마음이 구수한 누룽지 안에 담깁니다. 앞으로 더 구수한 맛이 전국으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